질추 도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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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오프 하고 노블 하나 둘 셋 하고 유니온 힘 쓰고 버프 4초나 썼네. <laughs> 아,
아까보다 버프창이 비어 보이는데?
기분 탓, 기분 탓. 노블 다 안 써졌나?
강해졌군.
아닌데?
메이플 월드의 사람들은.
노블 다 썼어요.
하지만 검은 마법사를 이길 수는...
아, 저 overlord만 하나 이따 킨다 그랬었는데 또. 그런데 overlord만 하나 켜져 있는데요?
아, 그냥 켜놨어요.
MP 괜찮아?
그냥 아까 발레온 한다고. 이게 힐라 뭐 아카이움 이런 애들이 있을 때는 켜놓는 게 낫긴 하는데 뭐 빨리 인피도 있으니까 괜찮아요. 아직은. 이제 끄면 돼요.
예.
<laughs> 아, 포션 안 썼어. <laughs> 뭐 인피가 알아서 해주겠지.
버텨.
대체 왜 렉 걸리는 걸까? <laughs> 20초? 인피를 한번 최대한 굴려보고 가죠.
확인.
어?
오.
아, 재수없는데 살짝? <laughs> 아니, 나쁘진 않은데. <laughs> 맞나?
아, 왜, 이따가 쓰루는 왜 여기다 지금 다 쓰냐고.
<laughs> 너무 늦게 나오지 않아요, 얘네들?
네.
버그야.
사람 많은 시간이라 그래요.
와, 이거 끄트머리. 아, 이거 왜 눌렀냐? 조심해, 이거 등장할 때 스턴 걸려. <laughs> 그거 좀 빡치더라고요. 등장할 때 스턴 당하는 거.
비숍은 그거 있잖아요. 돈같이 생긴 거.
쿨이에요. 아까 뭐야, 수봉 걸리는 19층인가?
아,
거기서 써가지고. 뜨냐? 안 뜨네?
프레이 웨폰. 빠르게 가야 돼.
어우, 빨라, 빨라.
링우썸. 레벨 5초 리테. 아, 크라이시스.
크라이시스. 손이 방금 살짝 위험했어요. 회복했거든요, 피?
터져서 다행이야.
<laughs>
그 다음 뭐야? 리레? 56초? 그 다음 뭐야? 리테? 크뎀링.
24초 클리어.
크뎀링.
여기서 bind 한번 쓰고 가셔도 콜 돌 것 같은데.
바인드. 아, 한번 핑크비네 해보게요.
아, 확인.
아, 인기가 없어. 그래, 위에서 비는 것보다 지금 비는 게 낫지. <laughs> 너무 비는데? <laughs>
이거 한 1분 치겠는데?
조졌는데, 이거?
어우, 너무 오래 걸려.
하니까. 한번 핑크빈한테 bind를 걸어볼게요.
네네.
어, 뭐야.
어?
49층 웨폰.
뿌리기, 뿌리기. 바로.
좀 남겨가. 리모선. 몇 초랬죠?
입장 후 10초 정도에 나올 거거든요. 35초에 나왔으니까 45초쯤에 저거 bind 쓰셔야 될 듯. Bind 쓰셔야 돼요?
안 되겠는데?
아이고, 까비.
레벨 퍼프로 넘겨야겠다. 51층 크라이시스?
쓰이미는 돌았어요.
네, 봤어요. 30, 29초.
29초 클. 그냥 바로 쓰셔야 될 듯, 쓰이미는. 크라이스 쳐줬어요.
아, 인피 없어. 또 비어. 그래, 52층에서 안 비는 게 어디니. <laughs> 심지어 overload mana도 꺼졌음. 한 번 더 눌러가지고.
51초 클리어.
뭐지? 웨퍼? 아, 일단 입장에
<laughs> 네. 웨퍼, 웨퍼. 오, 타이밍 딱 맞았다. 거미 컷. 33초, 32초 클리어예요.
밑에
두 번, 세 번.
크라이시스 안 돌겠는데요? <laughs>
크라이시스가 51, 아까 6분대였으니까.
크라이시스가 54층인데,
55층에 크라이시스 쓰셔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면?
그러니까
저거 전투 시간 15분대 초반에 아마 될 거거든요? 그럼 다음 층이 기는 게 크뎀? 크뎀 아니면 니네인데?
이게 무적이 있나? 리레. 아, 또비아 인피. 아, 진짜. 일단 존버 타겠습니다.
네.
55초 뒤에 bind.
여기서 만약에 인피가 뜬다면! 우와! <laughs> 미쳤어. <laughs> 아!
아, 어! <laughs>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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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아, 미쳤네. <laughs>
침착해. 침착해.
와, 돌았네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봤는데 까먹었어.
아, 괜찮아요. 초원님 인피 안 뜬 거라 생각해요. <laughs>
시드링 나간 게 더 괜찮긴 해요 사실. 이거 그냥 bind 걸어버릴까요? 아, 근데 2페에서 걸라는 얘기를 하긴 했는데 사람들이.
네, 뒤에 텔포를 계속 하니까. 29초 클리어.
아, 이거 왜 안 눌리냐? 릴 어딨어?
크라이시스. 크라이시스 터졌습니다.
휴. 아, 이거 프레이 못 쓸 것 같은데요? 아, 원래 없었나?
여기서 안 쓰시지 않았어요? 다음 층에서 웨폰 프레이 쓰셔야 될 것 같은데?
없이 가죠. 할까.
클리어 되겠는데, 56. 지금 인피 없어요?
아, 눌렀어야 되는데 까먹었다. 세종대왕 한 20% 날렸다. <laughs> 그냥 53층에서, 54층이나 53층에서 얘 써야겠어요. 릴 했을 때.
아, 맞네, 맞네.
아이요. 쿨이 돌았을 때는 자꾸 까먹어. 어? 딜 손실.
1분.
이거 넘겨야 되는데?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?
되겠는데? 15초 클리어.
웨퍼?
웨폰.
시그너스 기사단은 절대 지지 않는다.
한 2초 더 기다리셨어도 돼.
급했어. 마음이.
시드 링 안 쓰셨어요?
네, 아직 안 썼어요.
디퍼 스택 쌓고.
이거 얘 돌면 같이 쓰려고.
소은님 overload만 하나 꺼져 있어요.
아, 진짜. 얘도 텔포 좀 많이 <laughs> 하는데요?
되냐, 되냐? 되냐?
아!
아!
아! 오, 뭐야!
클리어 떴는데!
뭐야!
<laughs>
일단 넘어가! 일단 넘어가!
어, 됐어, 됐어, 됐어. 넘어갔어, 넘어갔어.
<laughs> 뭐야, 뭐야! <laughs>
이거 그거네.
와, 일이나 봤습니다.
이거 타이머, 이거 뭐야. 타임 시간하고 클리어 시간하고 딱 됐을 때, 와, 이게 되네.
<laughs> 개웃기네.
900초. 딱 되네.
아, 개웃기네. 이걸 보네.
이거 패치 후라서 다행이다.
<laughs>
<laughs> 이거 패치 전이었으면은 초은님 그거 안 됐는데.
아, 진짜요?
이번에 무릉 패치하면서 시간 약간 남아있게 됐거든요. 그래서 그 클리어 시간하고 딱 맞춰진 듯.
아, 개웃기네. <laughs>
됐다, 됐다.
보자. 와, 15분 00초. <laughs> 아이고, 봐주셔서 고마워요.
개멋있어.